어.
애니비아 트런들 베이가 자르반 오른 탈리아.
트런들이랑 트런들이랑 트런들
트런들 남았는데? 트런들.
아.
없어? 어, 없어.
와.
어우.
자, 화장실 다녀올게요. 그만하겠습니다.
일단 쓰레기 챔프로 제드, 에코 저런 애들 잡아야 된다고.
벽 존나 자유로 다 넘는 새끼들이잖아.
벽 그냥 넘어버리잖아. 씨.
조졌는데?
안 돼. 요릭 왜 포식자임?
빠르게 달려가서 한 대 때리라고. 이거 안 들면 못 다가가.
<laughs> 뭘 못 들어가 못 들어오게 하면 되는 건데.
근데 들어오잖음.
<laughs> 망했네.
벽 그냥 다 부수면서 들어온 애 있는데.
아, 아, 졸라 웃기네.
재능은 꽃 피우는 것.
문제는 1렙 2 찍어서 라인전 망했다.
망했다. 11은 야빌이면. 야, 여기 헬게이트인데?
내가 기둥으로 100딜 넣는다 내가.
야, 6렙 이후에도 6렙 이전에도 이길 가능성이 안 보여. 어떡하냐?
아, 뭐 어떡해요. <laughs> 씨발. 이기는 조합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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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말이야.
<laughs> 이기는 조합은 있어요. <laughs>
탑 말이야.
빨리 스택 쌓으세요.
빨리 빨리.
아니, 스택 쌓고 싶어, 나도.
오, 가뒀어.
어, 가뒀어.
때려.
안 돼, 못 때려, 못 때려.
그래, 포탑 잘해. 포탑이 존나 때리. 도망가. 베이가 도망가. <laughs>
잡았다.
안 돼. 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나.
아, 이거 이기네?
뭐 하냐고.
아니, 왜 아직도 1렙 2 지지인데?
이거 그거 같은데, 그, 뭐지?
안 돼, 씨발, 내 고양이들.
어, 이거, 이거, 이거. 표. 한 번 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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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때려, 때려. 때려, 때려.
혼내줘.
나이스, 나이스.
까비. 나이스.
이 미친 새끼.
와, 아래 꽤 잘 풀리고 있는데?
왜 우리만만 풀려?
그.
<laughs>
와타시가 기타. 엥.
응. 가도, 가도.
콩.
와, <laughs> 졸라 세.
안 돼. 어어. 아, 쏙 들어간다.
<laughs> 오. 하!
콩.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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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너무 아파.
집 갔다 올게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배 아프네.
가뒀다.
때려, 때려!
콩.
나이스. 너무 아파, 11호 너무 아파. 미쳐버리겠어, 아주 그냥. 제발. 제발.
가뒀다.
핫!
가뒀.
시기봉진!
개꿀. 슬퍼 마라. 아유, 씨발. 아유, 개똥.
아, 저걸 쫓아갈 수가 없네.
아유. 아, 이게 무슨 벽이야!
너무 빠르네.
살려줘.
이거 잡아줘, 잡아줘. 이게 무슨 벽이야!
아니? 어잉?
나이스.
이호, 이호.
오씨, 왜 이렇게 아파?
다들 괜찮으신가요?
어! <laughs>
그냥 적당히 일단
아니, 저걸 못 잡는다고? 아니요, 저희 힘들어요. 저희 죽겠다고요. 살려줘!
아, 욕먹는 거 지켰다.
어우, 아까워, 달려!
형, 새끼야.
아! 아,
아이씨, 왜 11호가 좋냐를 되고 있어?
여기! 아니, 여기, 이거 여기 있는데 어떻게 이게 다 안 걸리냐고.
나이스.
아니, 이게 무슨 벽이야.
제드 새끼 레전드인데.
씨발, 어딨다. 오, 이상한 거야, 이상한 거. 우와, 잠깐만요. 오잉?
나 세. 나 세기는 존나 센데, 그만큼 녹기도 존나 녹음.
에코 왜 이렇게 잘 써.
잘했어, 잘했어.
다음 누구냐? 제드냐? 들어와라.
적 하나 더!
한 번 더! 씨.
<laughs>
일이 없어.
잡았어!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아파요.
얘들아, 좀만 버텨봐.
가라, 베가몬!
뭐, 사라졌어.
<laughs>
씨발.
제드 엔딩.
아.
오늘 돈 벌기는 글렀다. 장사 일찍 접을까?
너는 펜타를 하고 싶을 거야. 하지만 펜타는 없다!
아.
좋아, 섭외했어. 우리를 캐리해줄 용사님.
응.
민영쿤이 왔다고? <laughs> 우리들의 영원한 plan A 민영쿤이 왔다고.
백신이 왔어.
<laughs> 백신이래.
우리 살 수 있어?
우리가 총 두 판을 했거든?
정복자
두 판을 했는데 첫 번째 판은 제드한테 털렸고 두 번째 판은 카멜한테 털렸어. 그리고 그 제드가 또 나왔네?
뭐야? 못했어요.
야, 이 바보야!
<laughs>
가더라도 대포 먹고 가! <laughs> 젠장 대포도 못 먹었네.
<laughs> 실수지 않을까?
으아!
그러네.
으아.
저게 남아있네.
델타 샀어.
탈진.
아니! 아니, 어떻게 노룩 그랩이 되지?
아, 나 탈진
보지도 않았는데 끄네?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노룩 그랩이 되지?
죽어라.
뭔가 의외로 할만한데, 렐리?
너라서, 너라서.
쟤들은 슬슬 기분만 정해져 있어. 자기가 센 줄 알아.
와.
아니, 야!
탑에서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벙.
오, 뿌뿌뿌뿌뿌.
오.
오.
<laughs> 벽.
죽어, 죽어, 죽어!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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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뿌뿌뿌뿌뿌.
어.
뭐야. 탈진 아직도 있네.
스텝!
시대!
좋냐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나라의 오시고 되게 나라 고소한 아버지께 완전히 선사이다 하면
제드.
아, 벽 다 넘어.
빠름.
<laughs> 맨날 부르고 있어.
백도 그만해.
가지마, 가지마. 나도 놀아줘. 나도 놀아줘.
<laughs> 막혔어.
아니, 나 스택 좀 줘.
아, 미안, 미안, 미안.
나쁜 새끼들아.
<laughs>
벽조합에서 베이가가 제일 쓰레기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동기도 없고
야, 2대1 이겼다.
뭐야, 배.
벽도 아니고.
처음 이렇게 잡혀.
에이, 제드님, 에이, 우리 제드님.
애니비아랑 있어야겠다. 애니비아랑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좋아.
나는 저 뚜벅이, 빠른 뚜벅이랑 뚜벅이, 아니, 저 이동기 많은 애들을, 아니, 씨발 스킬을 못 쓰네.
씨발.
됐다, 다 같다.
누구 물공 나간 소리 난다. <laughs>
진짜
누구 물공 나간 소리 난다.
배 뭐야?
아, 소리 나왔네.
이겼다, 씨발.
후.